문피디, 어차피 상속세 많이 낼 바에는 차라리 부모님 돌아가시기 전에 은행에서 돈 왕창 빼가지고 내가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야지, 이런 생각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하면 그 금액이 일 년 내 이억 원, 이 년 내 오억 원이 넘으면 그냥 상속 받은 걸로 봐서 상속세 부과해. 그걸 삼억 원이라고 가정하면 이억 사천만 원이 상속 재산으로 가산돼서 최고 일억 이천만 원의 세금이 나오는 거야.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현금과 상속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좋은 절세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주세요.
절세는 임수정.
아니 누나, 일 년 내에 이억 원 넘게 출금하면은 이걸 그냥 상속 처리해버린다는 게 그게 진짜예요?
추정상속재산이라고 하는 건데 두 가지 경우가 있어. 피상속인이 재산을 처분해서 받은 금액이나 피상속인의 재산에서 인출한 금액이 재산 종류별로 계산해서 첫째, 상속 개시일 전 일 년 이내 이억 원 이상인 경우, 둘째, 이 년 내 오억 원 이상인 경우 그 돈 어디 사용했나 사용처 소명 대상이 되고, 사용처를 입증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그 금액 상당액을 상속받은 걸로 추정해서 상속세 과세가액에 산입하도록 하는 규정이야. 쉽게 말해서 일 년 전에 어머니가 육억짜리 아파트 팔았던데 그 육억 원 어디 있어요? 어, 모른다고요? 그럼 상속받은 걸로 세금 부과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 근데 진짜 모를 수도 있잖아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추정상속재산이 진짜 강력한 규정인 거야. 입증 책임이 납세자한테 있다는 거거든. 국세기본법에는 근거과세 원칙이라는 게 있어. 과세를 하려면 근거가 있어야 하는 거지. 보통은 상속인이 실제 받았다는 사실이 확인돼야 과세를 할 수 있는데, 이 추정상속재산은 입증 책임이 납세자한테 있기 때문에 납세자가 객관적으로 명백하게 사용처를 입증하지 못하는 금액은 그냥 상속재산으로 추정해서 과세하는 거야.
와, 이거 진짜 강력한 법이네요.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자꾸 잔머리가 이제 돌아가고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일부 금액은 그냥 상속받았다고 신고하면은 총액이 작아지니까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이런 방법 쓰는 건 어때요?
그래, 문피디처럼 생각하는 분들도 계셔. 많은 상속인들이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상속받았다고 신고하면 추정상속재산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냐고 물어보시거든. 그런데 현금을 상속받았다고 상속세 신고한 사실만으로 재산 처분대금의 용도가 객관적으로 명백하지는 않다는 점이야. 유사한 사례로 예금 및 인출금 등을 타인한테 송금했다는 사실만을 증빙 자료로 갖고 오는 상속인도 많은데, 타인에게 왜 송금했는지 사유가 입증되지 않으면 용도 불분명 자금에 포함되는 거고.
이해가 조금 안 되거든요. 조금 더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일 년 내 인출한 금액이 이억 삼천만 원이야.
그럼 일단 사용처 입증 대상 금액 범위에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이 중에 뭐 한 사천만 원은 상속인이 현금으로 상속받은 걸로 신고하면 총액이 이억 미만으로 줄어서 괜찮지 않냐고 물으시는데 그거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상속인이 아닌 타인, 홍길동이라고 할게. 홍길동 계좌에 이억 원이 출금된 사실이 있어. 그럼 상속인들이 이건 홍길동한테 간 금액이에요, 이렇게 소명을 하시거든. 그건 소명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야. 홍길동에게 왜 이억 원이 갔는지를 소명해야 돼. 앞에서 말했듯이 돈은 이유 없이 출금이 되진 않을 테니까.
아, 이거 좀 너무 어려운데요. 그럼 추정상속 재산을 대비한 좋은 방법은 없나요?
우선 재산의 구분을 알아야 되는데 총 네 가지가 있거든. 첫 번째, 현금 예금 및 유가증권. 두 번째, 부동산 및 부동산에 관한 권리. 세 번째, 기타 재산. 네 번째, 피상속인이 부담한 채무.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재산 종류별 금액 기준을 산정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금 인출액이 일 년 이내에 일억 원이 있었고 부동산 처분 금액이 일억 오천만 원인 경우 합계액이 이억 오천만 원이잖아. 그럼 이억 원을 초과하는데 이 경우에는 사용처 소명 대상에 해당하지 않아. 재산 종류별로 적용을 하면 각 이억 원이 되지 않기 때문이야.
아, 누나가 마지막에 말한 이 점이 정말 중요한 시사점 같아요. 이걸 기억하시면은 구독자분들한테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절세는 임수정.
추정상속 재산이 뭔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는 잘 들었는데요. 아, 근본적으로 상속인이 진짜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엄마 통장에서 몇 년 전에 몇억 원 빠진 걸 아, 진짜 제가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치. 문피디 말대로 그럴 수 있지. 돌아가신 피상속인의 모든 경제적 거래를 알 수는 없지. 그래서 그런 점을 반영해서 용도 불분명한 금액 전부를 다 과세하는 건 아니야. 처분 재산 금액의 이십 퍼센트는 소명 못해도 괜찮아. 다만 그 한도가 이억 원까지. 쉽게 설명하면 상속 개시 전 처분 재산에 대한 사용처 소명 대상 여부는 팔십 퍼센트 이상 소명해야 하고 재산 종류별 또는 채무별로 각각 판단한다는 거지. 간혹 상속인의 계좌별로 이억 원까지 출금해도 괜찮냐고 오해하는 상속인들이 계신데 예금 계좌가 여러 개일 때는 이를 다 통합해서 계산해야 되니까 전체 금융재산 자료를 모두 확인해야 돼.
쉽게 설명해 준다 그랬는데 저 지금 머리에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
내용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서 그럼 내가 사례로 좀 설명을 해볼게. 피상속인이 돌아가시기 이 년 이내에 주택을 양도하고 다른 주택을 취득했어. 근데 그 양도한 주택의 양도대금이 이십억 원이었고 새로 산 주택이 십이억 원이었어. 양도대금 이십억 원 중에 계약금 이억 원만 피상속인의 계좌로 입금이 되고 십팔억 원은 계좌로 입금이 되지 않았어. 십팔억 원 중 십이억 원은 다른 주택의 취득자금에 사용한 것으로 입증이 되지만 나머지 육억 원은 사용처가 불분명한 거지. 그럼 추정 상속재산이 얼마가 될까? 시청자분들도 같이 계산해 보실까요?
일단 육억 원에 대한 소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이십 퍼센트까지는 오케이라고 했으니까 십팔억에 이십 퍼센트 그러면 삼억 육천만 원, 요거까지는 봐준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한도가 이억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억만 차감해서 용도 불분명 금액 육억에서 이억을 뺀 사억 원이 상속재산에 합산돼서 과세가 되는 거지. 이분의 한계세율이 사십 퍼센트였거든. 그래서 상속세 본세만 일억 육천만 원이 더 과세가 됐지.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편법을 쓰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것도 다 걸려. 상속 개시일 전 이 년 이내에 인출금액이 이게 사전증여가 명백한데도 그걸 사용처 불분명으로 해서 추정상속재산으로 신고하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 일단 사전증여에 해당하는데 증여세 신고기한은 증여 받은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이잖아. 그러니까 이미 신고 납부기한 지난 거지. 그럼 어떻게? 가산세가 추가로 과세되고 추정상속재산으로 과세가 될 경우에는 인출금액의 이십 퍼센트와 이억 원 중 작은 금액을 차감해주니까 상속재산가액이 좀 줄어드는 효과가 있잖아.
아, 그러니까 일부러 사전 증여인 걸로 안 하고 이십 퍼센트를 감면받으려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이건 조사하는 과정에서 대부분 밝혀져. 그럼 그 금액에 대해서는 다시 증여세가 과세되고 사전증여재산으로 상속재산에 합산해. 그리고 그 사전증여재산가액은 사용처가 입증된 걸로 봐서 사용처 불분명 금액에서는 제외가 되고.
그냥 편법 쓰면은 그냥 세금만 더 내는 거네요.
음.
절세는 임수정.
아니 누나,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다 세금 내는 거면 차라리 부모님이 은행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자녀한테 그냥 줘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게 아까 내가 재산 종류에서 채무도 있다고 했잖아. 이것도 문제가 돼. 내가 국세청 근무할 때 봤던 사례인데 피상속인이 돌아가시기 일 년 전에 은행에서 사억 원을 대출을 받았는데 그 사용처를 알 수 없었던 거지. 상속세 신고를 할 때는 그게 금융기관 채무니까 상속재산에서 공제되는 채무로 신고를 했던 거고. 그럼 이 사억 원 어떻게 될까? 상속인은 아버지가 대출받은 사억 원 그거 어디다 쓰셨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되물었지만 이 경우에도 상속재산으로 추정해서 상속세 과세가액에 산입이 돼. 사억 원 중에서 상속 추정 배제 기준인 이십 퍼센트 팔천만 원, 팔천만 원을 제외한 삼억 이천만 원이 추정 상속재산으로 과세가 되지.
와, 근데 진짜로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추정상속재산의 입법 취지는 사망 전에 재산을 처분하거나 채무를 일으켜서 그걸 현금화해서 과세관청에서 포착하기 어렵게 한 다음에 상속세 부담을 회피하는 변칙 상속행위를 방지하려고 민법상 상속재산은 아니지만 상속세법에서 그런 일정 금액을 상속재산에 가산을 하도록 한 거야.
이게 상속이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요. 상속 미리 준비 안 하면 진짜 사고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말로 아버지가 사억 대출 받아가지고 스스로 그냥 썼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속세 신고할 때는 이 전반적인 사항들이 모두 다 검토가 되어야 돼. 그냥 상속 개시 현재 남아있는 그 상속재산만 신고한다고 끝이 아닌 거지. 그 피상속인의 전체 계좌 거래 내역을 받아서 십 년 내 사전증여 등 그런 세무상 이슈가 될 만한 걸 미리 다 파악을 하고 최근 이 년 내 입출 금액은 건별로 다 검토를 해서 사용처 소명 대상이 되는지를 꼼꼼히 검토해야 억울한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어.
와, 저는 이런 얘기를 오늘 누나한테 처음 들었어요.
다 이제 경험이 많지 않으셔서 그런데 실무적으로 상속세 조사를 직접 경험해 본 세무사가 이런 부분들을 미리 캐치해서 도움을 줄 수 있겠지. 그게 이제 신고 단계에서부터 이 건이 일반 조사가 이루어질 건인지 간편 조사나 자료 처리로 종결될 수 있는 건인지 파악이 선행되어야 할 거고, 조사 대응까지 염두에서 신고서가 작성되어야겠지.
절세는 임수정.
오늘의 결론. 첫째, 상속 개시 전 재산을 많이 처분하는 게 좋은 방법은 아니야. 이 부분은 사실 가정마다 다 처한 상황이 다르고 각각 검토해봐야 될 사항들이 많아가지고 그걸 뭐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아. 둘째, 사용처 규명 대상 기준 금액에 미달하면 상속인이 입증 책임이 없으니까 아까 말한 일 년 내 이억, 이 년 내 오억 이상의 돈을 인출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만약 사용처 소명 대상이 되는 금액 이상이 인출되었다면 말로만 하는 소명은 인정되지 않으니까 확실하게 소명을 해야 되고, 상속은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정말 일이 커질 수 있거든. 문피디, 상속으로 고민 있는 사람 있으면 누나한테 연락해줘.